차 세워줘요.
밥 먹을래 나랑 뽀뽀할래?
차 세워 빨리!
밥 먹을래 나랑 잘래?
차문 열고 뛰어내린다!
밥 먹을래 나랑 살래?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?
레디 액션.
차 세워줘요 빨리.
밥 먹을래 나랑 이별할래?
빨리 차 세워달란 말이에요.
밥 먹을래 나랑 손톱 깎을래?
아, 차문 열고 뛰어내린다.
밥 먹을래 나랑 살래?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?
아! 멋진 연기였습니다.
마지막에 그 혹시 그
네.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?
아!
갈게요. 시작.
차 세워줘요.
밥 먹을래 나랑 집에 갈래?
차 세워줘요 빨리.
밥 먹을래 나랑 집에 갈래?
저 감자탕 먹었어요.
밥 먹을래 나랑 집에 갈래? 안돼 안돼 아, 거기 안돼 안돼 아, 거기 고장났어. 아니 그게 아니라. 아, 거기 고장났어. 아니 그게 아니라. 아니 밥 먹을래. 밥 먹을래.
아니, 와. 우리 고장났었던
말해준 게 전에 열려버린 거지. 고장났는데.
아, 조슈아 형은 지금 스턴트맨 연기를
열연이었어요, 진짜.
와, 여기서 아, 빨리 들어가게끔 연기를 해달라.
와, 진짜 빨리 들어간 줄 알았어, 진짜. 생각의 전환이.
네.